오늘은 코 성형을 받은 후에 비주라고 하는데 코 기둥과 콧구멍이 이렇게 삐뚤어져서 비대칭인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이것을 교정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리콘에 의해서 눌려서 코끝이 삐뚤어지거나 비중격 연장 이식이 한쪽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코끝이 삐뚤어지거나 이런 두 가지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우리가 안전하고 확실하게 그것을 교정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비중격 연장 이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중격 연장 이식이라고 하는 건 이 그림에 나타난 것처럼 코를 가운데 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콧구멍으로 나누는 벽을 비중격이라고 하는데요. 코끝의 높이를 높여주거나 또는 코끝의 길이를 늘려주거나 하는 목적으로 이 비중격을 늘리는 이런 비중격 연장 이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중격 연장 이식은 무엇으로 하는 게 제일 좋으냐면 이 비중격에서 연골을 얻어가지고 이 끝에다 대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격 연골을 여기다 대주는데 이 연골의 양이 동양에서 많지 않기 때문에 양쪽으로 대질 못하고 한쪽으로만 대게 됩니다. 그래서 비중격이 약간 끝에 와서는 한쪽으로 쏠리게 되지요. 쏠리게 된 비중격의 끝부분에다가 코끝 연골을 묶어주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쪽에 쏠리게 되기 쉽고, 그래서 비주가 기울어지고 코끝도 같이 기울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중격 연장 이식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간단하게 제거해주고 또 재배치만 해주는 방법으로 교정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변형이 굉장히 심한 경우, 코가 많이 휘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휘어진 상태가 5년 이상 10년씩 되면 그것을 제거만 해줌으로써 그게 똑바로 잘 되돌아가지 않는 그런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개방으로 수술을 해서 그렇게 뒤틀려지고 기울어져 있는 코끝 연골을 제 위치로 바로 잡아주도록 그렇게 지지대를 대면서 고정하는 그런 수술이 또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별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순 제거와 재배치입니다. 이분은 3년 전에 실리콘 보형물 이용하고 귀연골로서 코끝을 수술을 받았지만 실리콘이 너무 비치고 그래서 실리콘을 제거하고 코끝에는 비중격 연장이식으로 코끝의 길이와 높이를 높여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진에서 보다시피 코끝이 왼쪽으로 이렇게 꺾어져 있죠. 밑에서 보더라도 이 비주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코끝이 왼쪽으로 쏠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중격 연장이식이 이쪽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코끝이 그 방향으로 쏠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분이 이제 수술하고 저한테 3주 만에 오셨는데 여기를 다시 절개하지 않고 코 안에서만 비개방으로 제거하고 단순 재배치만 함으로써 양쪽 콧구멍의 대칭성과 기울어진 비주도 똑바르게 이렇게 바로 잡혔고요. 정면에서 봤을 때도 코가 이렇게 똑바른 모습으로 코끝이 뻗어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끝의 모양도 지나치게 코끝을 너무 오똑하게 세워졌던 그런 것을 연장이식을 제거함으로써 자연스러운 코끝의 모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분들은 단순 제거와 재배치만으로 이렇게 완벽하게 정상의 모양으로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분은 비중격 연장 이식으로 인해서 코가 휜 것이 아니고 실리콘과 코끝에 얹어놨던 그런 귀 연골로 인해서 원래 코끝 연골이 눌림으로 해서 한쪽으로 쏠리게 돼서 변형이 일어난 케이스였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실리콘이 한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기울어져 있고 이 위에 귀 연골이 이렇게 얹어져 있음으로써 코끝 연골이 한쪽으로 밀려서 비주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이 제거하고 코끝 단순 재배치만으로써 비개방으로 수술함으로써 콧구멍 대칭과 코끝의 대칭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코끝의 옆모습도 굉장히 꺾어졌던 모습들도 개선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비중격 연장 이식을 단순 제거와 재배치 또는 삐뚤어져 있는 실리콘과 귀연골을 제거하고 재배치만 함으로써 대칭을 맞출 수가 있었던 그런 케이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제는 좀 더 변형이 좀 더 심하고 굳어 있어서 단순 재배치와 단순 제거만으로 교정하기 어려워서 개방으로 그걸 재수술한 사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는 9년 전에 실리콘과 귀연골을 이용해서 수술했지만 실리콘이 삐뚤어져서 제거한 이후에 바로 한 달 전에 실리콘과 비중격 연장이식 그리고 코끝에는 귀연골을 얹어 놓는 그런 수술을 받았습니다. 코가 한쪽으로 쏠리고 여전히 비주도 약간 기울어져 있고 콧구멍의 비대칭이 굉장히 심한 상태에 있습니다. 내시경을 보니까 비중격 연장이식과 외벽이 서로 거의 붙어 있어서 공간이 비강이 굉장히 좁아져 있죠. 이거는 제거한 이후에 내시경 사진인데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넓어진 그런 모습인데요. 비중격 연장 이식을 제거하고 코끝이 너무 연골이 약해져 있고 변형이 심했기 때문에 연장 이식을 한 비중격 연골을 이용해서 지지대로 사용해서 대칭을 맞춰주는 그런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면은 콧구멍의 비대칭과 비주의 모양, 그 다음에 이쪽 쏠렸던 것들이 대칭을 이루게 됐고요. 여기 있던 실리콘은 제거하고 진피를 이용해서 콧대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자, 콧구멍도 이때보다는 굉장히 대칭성이 좋아졌고요. 이 옆모습이나 대각선 모습도 굉장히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10년 전에 사고로 인해서 코가 휘어져 가지고 8년 전에 실리콘과 귀연골을 이용해서 수술했고요. 7년 전에 귀연골을 이용해서 코끝 수술만 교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코가 휘어져 있고 그런 것이 교정이 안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좌측의 콧구멍이 굉장히 막혔고 비염이 심해졌고 코끝과 비주가 굉장히 치우쳐 있어서 굉장히 불안하다. 또 코 실리콘 때문에 더 불안하고 콧구멍이 비대칭 때문에 굉장히 불만스러웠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비주가 기울어져 있고 콧대도 왼쪽으로 쏠려 있고 콧등도 기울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절골술로 콧등은 바로 세워주고요. 여기 코끝에 기울어져 있던 이런 모습들은 연장이식을 모두 제거하고 코끝 연골을 지지대를 세워서 똑바로 바로 잡아주고요. 콧등에는 실리콘을 빼은 다음에 진피를 이용해서 콧대를 세워주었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 모습을 보면 좀 콧구멍의 대칭성이 굉장히 좋아졌고 비주도 굉장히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기울어져 있던 모습이 정중앙을 잘 맞춰주고 있죠. 기증진피로서 콧대를 세워줘서 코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비주, 코 기둥과 콧구멍이 기울어져서 비대칭을 이룬 그런 사례들에 대해서 단순 제거와 재배치, 그 다음에 복합 제거와 재수술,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